안녕하세요. 이여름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동네의 체리로 잘 알려진 갑산 체리마을을 가고 있어요. 이곳은 대표적인 농촌 체험 휴양 마을이기도 하고 체리 수확 시기에 맞춰서 축제도 열리기 시작하는데 무려 십이 회째 갑산 체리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체리 마을로 유명한 음성군 소이면 갑산리입니다. 오늘은 이 갑산리에 체리 축제가 있다고 해서 와봤거든요. 그래서 행사 현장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을 전체가 이제 체리 마을로 지정된 우리 동네에 되게 귀한 곳입니다. 주차장 이렇게 주차 요원분들께서 주차도 엄청 관리를 잘 해주시고 계시고, 이제 행사장으로 들어왔는데요. 체리를 판매를 하고 있을 뿐더러 다양한 먹거리 장터도 열리고 있고, 이렇게 행사장에서 행사도 열리고 있습니다. 스탬프 투어도 하고 있네요. 체리 아이스크림도 맛있겠다. 행사장에서 체리를 득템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 어디죠? 아,
수 있는 체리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놀다가요. 몇 회를 맞이했을까요?
맛을 보고 계세요.
거기 우리 친구, 네? 팔십삼 다운입니다. 자, 우리 앞에 팔십사
지금 선물 주시는 <laughs> 게임을 하고 있는데 참여율이 진짜 좋습니다.
밖으로 있어요? 안 속네. <laughs> 마지막
체리 냉족욕 체험장. 아, 지금 더운데. <laughs>
아, 네, 우리 영감님들 직접 하나, 둘, 차!
여기서는 이제 떡매치기, 체리 인절미 떡 떡매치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분들은 그냥 다 앉아주시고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분들 아, 잡아주시고 우리 부모님 친구는 혼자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주시고 허리 조심하시고 하나, 둘, 차! 한 번만 더 쳐볼까요? 하나, 둘, 야, 잘한다.
아니, 이게 요즘 애들이 어디서 떡매치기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잖아요.
차! 잘한다.
이런 체험 행사장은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
아, 야, 좋았어.
제가 갑산 체리축제 진짜 잘 운영이 되고 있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앞에 있는데요.
소방대원이야. <laughs> 삼쪽, 소방대장님. 하나, 둘, 차!
아이들 물놀이장이 있어요.
역시 우리 소방대장님.
와, 여기 물놀이장 왜 이렇게 재밌게 보이나요?
공주님을 데리고 오신
세상에. 야, 아마 올해 첫 물놀이지 않을까. 이렇게 오늘 갑산 체리마을 축제 취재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앞으로 나오셔서 자, 거기서 갑니다. 하나, 둘, 오!
우리 동네의 특별한 마을, 체리마을 한 번쯤 놀러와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어! 야! 야! 야!
여기까지 오늘도 이여름 기자였습니다.
어! 어!
끝!
지금 나무가 갈라지고 있어요.